안정한 창업 컨설턴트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난리죠? 요즘 유행인 탕후루 전문점 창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탕후루라면은 과일 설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래.
구체적으로 어떻게 <laughs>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아, 탕후루는 중국어로 설탕에 달린 오곡 나무 열매를 뜻한다고 합니다.
음, 음, 예.
탕은 설탕을, 후루는 나무 열매를 뜻하는데 따라서 탕후루는 설탕으로 코팅이 된 과일을 뜻합니다. 주로 딸기, 체리, 포도 등을 사용합니다. 탕후루는 과일의 맛과 설탕 시럽의 달콤함이 그대로 어우러져 맛이 좋습니다. 또한 과일 탕후루는 과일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서 다른 인공적인 간식보다도 건강에는 좋다고 하네요.
네. 그러고 보니 요즘 탕후루 가게가 갑자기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아요. 예전엔 인천 차이나타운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탕후루. 원주 시내 갑자기 이렇게 창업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저희 동네도 벌써 3개째 생기고 있어요.
네.
이게 마라탕과 마찬가지로 인터넷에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음,
특히 먹을 때 설탕으로 된 껍질이 부서지면서 아사삭 소리가 나는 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원래 중국의 탕후루는 설탕을 두껍게 코팅을 해서 사탕처럼 빨아먹는 거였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와선 얇게 코팅을 해서 살짝 깨물어서 바로 먹을 수 있게 한 것이 유행의 포인트라고 하네요.
음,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과일의 과즙이 살아있는 상태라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원래는 얼린 과일을 두껍게 설탕을 입힌 것이 원래 탕후루인데 이런 식으로 변형을 주니 먹기가 좋더라고요.
음. 저는 과일에 설탕을 너무 <laughs> 많이 입혀서 먹기가 좀 그렇던데 드셔보셨어요?
예.
맛은 어떻습니까?
그냥 과자 먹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껍데기는 딱딱하고 과자처럼 씹어 먹으면 안에는 과일이 있는 그런 겉바속촉의 그런 느낌이죠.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설탕이 사탕처럼,
설탕처럼 이게 얇게 입혀져 있어요.
그렇군. 다 많이 달지 않을까요?
그렇게 많이 안 달더라고요.
음, 그럼 이 탕후루는 언제 어떻게 기원된 음식인가요?
먹어보니까. 예. 이게 기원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음,
5대 십국시대 북송 때부터 만들었던 중국의 전통 과자로 정확히는 요나라를 세운 거란족이 주로 먹던 간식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음,
몽골계 민족이란 내몽골 및 만주에 거주했던 거란족이 거기는 이제 과일을 먹기가 힘들잖아요.
네.
초원이다 보니까 과일을 보존하기 위해서 녹인 설탕물을 과일에 발라서 굳히는 식으로 먹었는데 이게 탕후루의 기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음,
중국 현지에서는 공장에서 제조하기도 하며 탕후루를 만드는 기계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 현지 주로 북경 쪽에서는 초등학생들이 하교하는 시간 학교 앞에 탕후루 장수가 귀신같이 나타나는 것을 목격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많이 먹는 음식입니다.
은근히 뭐 역사가 깊은 간식이네요.
예.
네.
그럼 이 탕후루 전문점을 내는 창업 비용과 순수익은 어느 정도 될까요?
자, 총 비용을 정산해 보니까 이제 5천에서 7천만 원 정도 든다.
이 탕후루 하나 창업하는데요.
예, 예.
네.
가맹비, 교육비, 주방기기, 기물, 인테리어, 간판, 홍보물, 집타기기 등의 비용을 총 합쳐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월 평균 매출은 1150만 원 정도 되고 수익은 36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여기 운영비는 재료비, 임대료, 인건비, 관리비, 판매 수수료, 기타 비용 등이 포함된 내용입니다.
음. 그럼 이 탕후루 전문점의 장점에 대해서 일단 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창업을 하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기술을 익히기가 쉬워요.
음,
세 번째, 수익률이 높은 편입니다.
네. 그럼 장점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창업을 하기 쉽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우선 창업 비용이 다른 창업에 비해서 그래도 적은 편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린 창업 비용 중에 가맹비만 1,000만 원이 들어갑니다.
음,
따라서 개인 창업을 하죠. 5천만 원 이하에서 창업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도 주방에 장비가 들어가는 것이 다른 카페나 식당보다 필요한 장비가 적습니다. 과일과 꼬치 그리고 설탕 끓일 그릇만 있으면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음. 기술을 익히기가 쉬운 점도 장점으로 꼽아주셨는데 은근히 좀 기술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익히기가 어렵진 않나 봐요.
막상 커피가 됐던 식당이 됐던 간에 일반인들에게 판매할 수준의 음식이나 커피를 만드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워낙에 경쟁이 고도화되어 있기 때문이죠. 반면 탕후루 같은 경우 좋은 재료만 있다면 누구도 쉽게 일반인에게 판매할 수 있는 탕후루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인터넷에 보면 탕후루 잘 만드는 법에서 나와요.
음,
설탕 2큰술에 물 얼마 넣어가지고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녹여서 돌리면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좋은 재료만 잘 구하면 아주 중요한 경쟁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도 뭐 이거 하려면 주방 장비가 좀 많이 들어가나 봐요.
그렇죠. 그 주방에 이제 대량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그 대량으로 만드는 기기들이 별도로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수익률이 좀 높은 편이라는 장점도 있다고 하셨는데.
일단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가 많지 않잖아요.
네.
꼬치하고 설탕, 과일 세 개가 끝이니까 다른 건 뭐 들어갈 게 엄청 많은데 이건 그거밖에 없으니까.
과일. 음, 음, 음. 그러게요.
그래서 원재료 값이 얼마 안 되는데 개당 3,000원의 가격이 많이 받기 때문에 재료비가 30%가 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많이 팔수록 많이 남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은 편입니다.
음. 그렇다면 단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두 번째가 노동 강도가 생각보다 높다.
음,
세 번째 유행이 지나가면 위험하다.
음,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단점, 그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고 지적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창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렇죠. 저희 동네만 해도 벌써 이번 달에 세 번째 생겼으니까 아주 적은 비용으로 쉽게 창업하고 만들 때도 쉽게 만들다 보니 너도 나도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게다가 조금만 지나면요, 이제 카페나 빵집 같은 곳에서 비슷한 디저트로 싼 가격에 내놓는 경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또한 편의점 같은 곳에서도 공장에서 대량으로 만든 탕후루가 유통이 될 수도 있어요. 중국에도 탕후루 공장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한국에도 만들면 되거든요. 근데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자신만의 경쟁력이 없으면 생존하기 힘듭니다.
네. 노동 강도도 생각보다 높다라고 지적해 주셨는데 탕후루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듭니까?
저도 이게 의아해서 관련 영상을 봤는데 탕후루 아르바이트한테 알바비를 많이 준다길래 그걸 취재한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이 굉장히 더운 환경에서 과일을 다 씻어서 꼬치에 껴서 설탕을 또 기계적으로 끼얹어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뭐 거의 공장처럼 작업을 하더라고요. 많은 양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굉장히 덥고 힘들다고 그래서 대량으로 생산하는 공장도 별도로 존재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수작업으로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작업으로 이게 기계로 돌려가지고 한꺼번에 하려면 얼마나 또 비용을 많이 들여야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대량 생산 아니고선 다 손으로 꽂아야 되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유행이 지나가면 위험하다라고 지적도 해주셨는데 보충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그 예전에 대만 왕 카스테라, 뭐 밀크티, 대만 샌드위치 뭐 기억나시죠?
네.
이런 많은 창업들이 유행처럼 창업을 했다가 유행으로 사라지는 것을 반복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창업을 하다가 많이 없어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유념을 하시고 창업을 하셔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초기 시장이 힘들게 자리를 잡아도 쭉 갈 수 있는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창업을 하셔야만 합니다.
유행을 하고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면서도 단점이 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럼 탕후루 전문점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경쟁력을 갖춰야 될까요?
첫 번째로 좋은 재료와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제품출시를 통한 차별적 제품을 완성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장기적으로 회원 확보를 통한 단골을 만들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좋은 목을 선정해야 합니다.
좋은 재료와 전문성 확보? 이건 왜 필요할까요?
자, 탕후루가 앞집에서도 똑같이 딸기 탕후루 팔고 포도 탕후루 팔고 다 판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집에서 마찬가지로 딸기 탕후루 팔고 그런다는데 맛이 신선한 제품만이 남고 맛이 없는 집은 망하겠죠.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 좋은 재료의 가게는 살아남고 나쁜 재료의 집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전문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 이거를 제대로 만들지 않는다면 결국 맛이 없어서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재료와 전문성을 갖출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똑같은 탕후루를 만들어서 경쟁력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무언가를 좀 꾸준히 개발해야 된다.
예, 그렇죠.
네.
예.
새로운 제품출시를 통한 차별적인 제품의 완성도, 여기 좀 중요하다.
예.
다시 강조한다면, 네, 같은 얘기였습니다.
사람들이 그 앞에 거는 이제 어떤 기술 자체의 능력의 차별성을 말한 거고 제품 그 퀄리티에 관한 거. 이번 거는 사람들이 탕후루를 사 먹을 때 싸고 맛있는 집만 사는 게 아니라 뭔가 특이한 걸 찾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원래 탕후루 자체가 그렇게 흔한 먹거리는 아니었지만 사람들이 특이한 거 찾다가 나온 제품이거든요.
네.
따라서 기존의 과일 탕후루 외에도 다른 형태의 탕후루를 신제품으로 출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 탕후루나 수박 탕후루 같이 뭔가 다른 집에서 먹을 수 없는 것을 만들어 차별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좀 창의력이 좋잖아요.
예.
네, 아마 새로운 탕후루가 많이 좀 나오지 않을까 기대도 해봅니다. 장기적으로 이제 회원확보를 위한 단골 만들기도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는 그 할인을 해주는 것보다 회원 카드를 만들어 적립을 해서 10번을 먹으면 한 번은 공짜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해야 우리의 가게에 오는 단골을 쉽게 구별할 수 있으며 단골들이 또 와야 하는 이유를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원 카드를 만들어 단골을 만드는 게 어떨까 추천을 드립니다.
네. 탕후루는 고객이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 옆에 탕후루 가게가 많다면서요?
예. 예.
손님 주류층은 어떻든가요?
그 말씀하신 대로 10대 주로 오고 그 10대를 사주는 엄마 아빠들 또 이렇게 식으로 구성이 되는데 저희랑 거의 겹치죠.
네.
<laughs> 저희도 거의 30, 40대 여성이 대부분 와서 책을 사는데 그때 애기들 책 사러 갈 때 앞에 있으니까 같이 사갖고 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탕후루 한번 좀 사 먹어봐야 되겠네요.
예.
<laughs> 갑자기 맛이 궁금해지네요.
예. 예.
좋은 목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자, 우선 시장 분석을 면밀하게 하셔야 합니다.
네.
탕후루를 많이 사 먹는 초등학생이 많은 곳을 집중적으로 보시되 학원가 근처, 학교 근처, 아파트 단지 근처에 접근성이 용이한 곳을 중점적으로 파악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탕후루 노점상이 많이 나타나는 곳 근처를 잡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 외에도 몫이 아주 좋은 곳 같은 경우는 뭐든지 장사를 하면 잘 되지만 월세가 비싼 단점이 있죠. 따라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곳을 선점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노점은 안 되나요? 이 탕후루?
돼요. 가능해.
노점도?
노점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탕후루를 다니면서.
음,
근데 거기 좀 기다려야죠. 거기는 만들어 놓고 파는 게 아니라 손님이 와서 탕후루를 만들어 주세요.
음,
부터 냉동된 탕후루를 이렇게 꼬치에 껴놨어요.
네.
그걸 그 자리에서 이제 설탕을 끓여가지고 이렇게 뽑기 만들듯이 만들어줍니다.
음, 음, 음.
예.
자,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간식 탕후루 전문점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는데 정리하겠습니다.
탕후루는 중국에서 과일에 꼬치를 끼워서 설탕 시럽에 넣어 끓인 간식입니다. 아삭한 식감과 과일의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요즘 인기가 높아서 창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탕후루 전문점의 창업비용은 5천에서 7천만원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월매출은 1150만원, 순수익은 360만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탕후루 전문점 창업의 장점은 창업을 하기 쉽고 기술을 익히기 쉬우며 수익률이 높은 편입니다. 단점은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노동강도가 높고 유행이 지나가면 위험하다 등입니다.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선 좋은 재료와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하며 새로운 제품출시를 통한 차별적 제품을 완성하며 장기적으로 회원확보를 통한 단골을 만들어 좋은 몫을 찾기 위한 노력 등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지나가는 유행이 아닌 자리 잡은 아이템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귀로 듣는 창업 정보, 오늘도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 탕후루 창업.